샬롬, 예향교회 다음 세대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영광 전도사라고 합니다. 예향의 데스티니, 다음 세대를 위해 헌신하시며 수고하시는 모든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존경하며 사랑합니다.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함께 도전받으며 재충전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우리 선생님들께 나눌 주제는 교사는 전략을 세우며 도전합니다 입니다. 오늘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전략입니다. 한 가지 예시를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앞에 큰 돌과 작은 돌, 그리고 모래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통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입니다. 통 속에서 가장 많은 내용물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객관식인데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맞춰보시면 좋겠습니다. 1번, 손에 잡히는 대로 무작정 넣는다. 2번, 넣기 쉬운 것부터 순서대로 넣는다. 3번, 내용물을 크기별로 분류하며 큰 돌부터 작은 돌, 그리고 모래의 순서대로 넣는다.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바로 3번입니다. 우리가 통에 효과적으로 내용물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은 무작정 우리가 손에 잡히는 대로 넣는 것도 아니고, 넣기 쉬운 것부터 넣는 것도 아니고, 내용물을 크기별로 분류하며 큰 돌부터 작은 돌, 그리고 모래의 순으로 넣는 것이 바로 효과적으로 물건을 넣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효과적이고 전략적인 방법이지요. 이처럼 교사인 우리는 하나님 가치를 위해 효과적으로 전략을 세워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주일날 교사 사역만 하는 것이 아니라 평일날에는 직장의 일, 가정의 일도 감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한적인 시간과 환경 속에서 효과적인 사역을 위해 전략적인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잘 세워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사역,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전략적인 교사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들께 세 가지의 방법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교사의 비전을 이루기 위한 가장 첫 번째 전략은 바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는 하면 좋은 일과 반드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면 좋겠지만 아까도 언급했듯이 그럴 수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고 집중해야 할지 생각해야 합니다. 말씀 한 구절을 제가 이 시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혹 너희는 너희의 거하던 땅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들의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로 섬기겠노라 하니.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 여호수아가 유언으로 남긴 이 피맺힌 일갈의 말은 우리에게 무엇을 선택하고 집중할지를 알려주고 교훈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바른 선택과 집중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에 충실한 삶을 살게 합니다. 교사로서의 선택과 집중의 최고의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따라 자신의 모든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선택하고 집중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예수님 역시 할 수만 있다면 그 고난의 잔을 피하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조차도 고난 가운데서 아버지 한 분만을 깊이 의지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에 따라 자신을 기꺼이 내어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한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호수아와 예수님의 모습처럼 비전을 이루기 위한 교사의 최고의 전략은 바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교사인 우리가 전략을 잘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끝없는 자기개발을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7절 말씀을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인생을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다름질하는 선수가 모두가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사람만이 상을 받을 수 있으니 믿음의 경주를 잘하여 상 받는 이가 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즉, 다름질하는 자는 상을 위해 뛰는 선수이고 상급을 목표로 향해 열심히 훈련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도 메달을 얻기 위해 정말 고되고 엄격한 훈련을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정말 많이 감당하는데 하물며 올림픽 금메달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귀한 영광의 영원한 하나님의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라면 우리는 정말 많은 부단한 노력과 고독한 훈련을 잘 감당해야만 할 것입니다. 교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위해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교사는 비전을 지켜내고 이뤄내기 위해 자신을 단련하고 복종시키는 훈련을 해야 하며 끝없이 자기를 훈련을 하여 전문성을 개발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위대한 피아노의 거장 아르투르 루빈스타인은 제가 하루를 연습하지 않으면 저 자신이 알고, 이틀을 연습하지 않으면 평론가들이 알고, 사흘을 연습하지 않으면 관객이 압니다 라고 말하며 끝없는 자기개발과 훈련의 필요성을 오늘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사의 삶도 매일매일 시간과 노력을 들여 자기를 개발하고 힘써 훈련하며 하나님의 비전과 가치를 다음 세대에 전하는 데 아름답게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교육 목자로 하나님의 가치를 전달하고 지켜내기 위하여 내가 끝없이 개발하고 준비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가 전략적인 교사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도전해야 할 교사로서의 사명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사명은 절대로 포기하거나 대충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교사로서 최고의 모델이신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역을 따라 모든 시간을 들여 사명을 이루는 데 도전하셨고 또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비전이 가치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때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주지 않아도, 심지어 제자들이 예수님 곁을 떠나고 알지 못한다고 하여도 예수님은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셨고, 오히려 예수님은 온갖 부귀와 명예를 주겠다는 사탄의 유혹에 당당히 맞서셨고 홀로 십자가에 온갖 수모와 고통을 받으시고 결국 죽으시기까지 온전하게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사명을 완전히 이루신 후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이제 우리에게 위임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의 구원에 대한 사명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교사로 부르신 것은 예수님께서 주셨던 위대한 사명을 당신에게 주시고 온전히 이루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 말씀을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나 배운 것을 알며. 바울은 믿음으로 난 사랑의 아들 디모데에게 제대로 배워야 제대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복음의 진리를 배우고 배운 그것을 따라 믿음에 대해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신앙을 지킬 것을 권면합니다. 제대로 배우면 불의하고 악한 것들을 구별해낼 수 있고 그곳에 거하지 않게 됩니다. 이와 같이 바울이 권면한 것처럼 우리도 먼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워야 합니다. 분별력이 없는 다음 세대를 온전하게 인도하시고 바르게 지도하기 위해서는 교사로서 배움에 힘써야 합니다. 이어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을 살펴보면 교사의 사명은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게 해주는 성경을 가르치고 도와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비전을 향해 달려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에게 권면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빌립보서 3장 14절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1996년 애틀란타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이봉주 선수가 마라톤 은메달을 땄었죠. 그런데 이봉주 선수 말고 그날 경기에 꼴찌로 들어온 선수의 기록은 역대 마라톤 중에 가장 늦은 완주 기록이라고 합니다. 그 선수의 이름은 바로 파키스탄의 국가대표 압둘 베사르 와시키입니다. 그런데 그 스토리를 살펴보면 와시키 선수는 마라톤 경기를 하던 도중 허벅지와 종아리를 크게 다치는 부상을 당합니다. 하지만 와시키 선수는 자신이 이런 아픈 몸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오히려 당시 파키스탄 내전으로 고통받고 있는 국민들에게 위로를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부상을 당한 아픈 몸을 이끌고 마침내 마라톤을 완주하게 되었습니다. 기록적인 면만 봤을 때는 이 기록은 역대 마라톤 기록 중 가장 늦은 최악의 기록이지만 와시키의 이러한 모습은 결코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자랑스러운 경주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예향가족 여러분들, 교사의 비전이 한마디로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저는 사명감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망설임이 없습니다. 오직 사명에 따라 자신의 길을 달려갑니다.
교회학교 교사의 사명을 받은 사람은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오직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에 집중합니다. 사랑하는 예향교회 다음 세대를 섬기시는 선생님들, 우리가 하나님께 선택하며 집중하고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개발하여 교사로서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 더 놀랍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도 묵묵히 교사로서 믿음의 길을 향해 포기하지 않고 걷고 있는 모든 선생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